자, 독수리, 음, 어이, 착하다. 어이, 착하다. 자, 음, 왜? 저 호랑이 왜? 호랑이 왜? 아빠가 데려갈 거야. 얘 줘. 왜, 왜 자꾸 가져가? 아니야. 아니, 아빠 줘. 아빠가 할 거야, 이거. 이거 아빠가, 아빠가 사랑하는 아기야. 왜 그래? 일로 와, 줘. 아니, 우리 아빠 줘. 아빠 줘. 아빠 간다. 아빠 줘. 아니야, 아빠 줘. 왜? 왜? 아빠 주세요. 엄마, 아빠 데려갈게. 어, 다시 데려간다. 응? 우리 아빠 이제 데려가도 돼? 우리 아빠 데려갈게. 응, 아이고 예뻐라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